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진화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당연한 거 아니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엄청난 피해를 받음. 후퇴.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 연구 전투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적의 재생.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적의 재생 공격 치료 진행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2개 더 남았습니다.
알겠음. 반드시 제거하겠음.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진화 완료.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재생 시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유 준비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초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헤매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치유 준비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적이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